학생혁명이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반문화운동, 반대철학운동과 연동되어서 확 퍼지죠. 그렇기 때문에 지라르가 갑자기 떨어진 게 아니에요. 데리다와 라캉, 롤랑 바르트 같은 사람들이 이게 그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그 지라르를 많이 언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라르가 국내에도 잘 안 소개되었지만은 본래 모르던 사람이 아니에요. 일부러 각주에 잘 안다는 거죠. 예. 그래서 어, 지라르가 뭐 갑자기 현대 철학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아니라 다 학문적 인연들이 있는 거예요. 만남이 있었고, 하지만 다른 길을 갑니다. 다른 길을 가고, 그렇다 보니까 지라르는 국내 어, 뭐 포스트 모더니즘 이런 책이 잘 안 나왔던 거죠. 그래서 제가 항상 어디 가면 천구백육십육 년 존 홉킨스 대학의 그 학술대회를 이야기하고, 그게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닙니다. 지라르가 제가 갑자기 뭐 뜬금없이 소개하는 게 아니고, 예. 그리고 포스트 모더니즘은 모르겠어요. 좀 우리가 동정적으로 포스트 모더니즘을 신학적으로 수용하자 그런 움직임도 있는데, 사실은 제가 볼 적에는 반, 일종의 들뢰즈의 책에도 보면 반대 철학이에요. counter philosophy거든요. 쉽게 말하면 그게 급진적일 수밖에 없는 게, 보통 철학하면 소크라테스 이전의 어떤 이천 년 이 전통을 이야기하는 이, 이것을 거부하고 소크라테스 이전으로 되돌아가려는, 니체가 그런 주장을 했거든요. 하이데거도 그걸 따라서 포스트 모더니즘도 그걸 이야기하는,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수용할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. 그러니까 철학 자체를 <clears throat> 소위 서양 철학이라는 소크라테스 이후의 이천 년 이 서양 철학, 철학 자체를 거부하는, 형이상학이나 철학 자체를 거부하는 새로운, <clears throat> 그러면 어떤 철학을 하자는 거예요? 저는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반작용의 한계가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, 그래서 반대 철학 운동의 한계, 우리가 신학자들이 그걸 지적하기 전에 이미 이제 보다 중립지대에 있는 <clears throat> 자연과학자들이 말도 안 된다, 헛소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. 소칼 이런 사람들, 지적사, 지적사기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철학이라는 게 어떤 걸 해명하고 명료하게 밝혀야 되는데, 오히려 그 obscure, obscurantism이라고 목매주의라고요. 일종의 반계몽주의예요. 일부러 난해하게 쓰고 일부러 흐리는 거예요. 그래서 새로운 영지주의고 허무주의고 뭐 급진적 사회구성주의, 포스트 모더니즘은 그래서 누구보다도 저는 비판적이에요. 그건 이제 한 세대, 유럽 육십팔 세대가 만들어낸 하나의 시대 사조였고, 그 한 generation만 넘어가면 오래 가지 못할 지속 가능성이 약한 사조라고 보는 거죠.
이해하시겠습니까? 육팔하고 강하게 연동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학계에서 많은 미국이나 지금 주류 프랑스도 그렇고 이제 수명이 다 했다 보는 거죠. 너무 반문화운동, 반대철학. 그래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철학이라는 건 이성 철학이나 의식 철학, 이성을 물론 이성이 다는 아니지만 이걸 존중하고 이거 위에 철학이 싹 트는 거 급진적인 반이성주의잖아요. 이성 자체를 반대하고 형이상 자체를 반대하고 소크라테스 이전으로 돌아간다. 뭐 하는 겁니까? 그러면 그건 신화를 다시 활성화시키고 그 자체가 위험한 시도였다는 거죠. 네. 아이고, 제가 여러분들 너무 무시하면서 강의했는 거 상당히 질문들이 깊이가 있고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박수.
네.
아, 예, 예. 뭐 충분하게 다 듣지 못해서 죄송한데 그래도 뭐 이 정도로 어, 우리가 그 세계학 공부하면서 또 음, 아마 육팔 년생도 알고 또 육팔 혁명 다음에 미국의 보스턴 대학 혁명, 또 도쿄 대학 혁명, 이게 쭉 육십 년대에 흘러가는 어떤 그, 그 시대의 사조 속에 나타난 포스트 모더니즘, 또 지금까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은가 생각합니다. 유럽에서는 이제 사라졌다고 하지만 그 한국은 아무래도 이제 시대적 사조에 한참 뒤에 오니까 마치 그 쓰나미처럼 저기서 뻥 터졌다면은 팍 밀려와서 한국을 좀 휩쓸고 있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. 어느 순간 되면 또 다시금 빠져나갈 때 오지 않을까. 아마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어떤 쓰나미 가운데 지금 우리가 특히 동성애라든 퀴어 신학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는 건 그런 어떤 쓰나미의 영향 속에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어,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어, 지라르를 그래도 소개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문학적인, 그러니까 정직한 질문을 던질 땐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게 사실은 지라르를 통해서 제가 느꼈던 거예요. 아, 이 사유, 정직한 사유를 하면 그리스도로 간다. 우리가 정직하게 사유하지 않을 때 다 이렇게 헛된 망상을 쫓아가는 건데 정직하게 사유하면 반드시 아, 그 하나님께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지라르를 통해서 보았고, 또 교수님 책을 보게 되면 현대에 우리 좀 젊은 세대들은 알고 있는데 슬라보이 지젝은 우리가 제일 많이 봤어요. 학자들 가운데. 지젝이라고 하는 사람, 특히 대중문화 철학자예요. 대중문화를 통해서 문화 철학자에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젊은 세대들한테 되게 많이 했고, 근데 왜 그러냐면 대부분 지금 얘기했던 철학자들이 우리처럼 보수적인 청년들은 잘 몰라요. 대부분 이게 이제 진보적인 학계에서 특히 복음주의적인 청년들, 진보적인 청년들이 좋아하는 아까 라캉이라든지 뭐 다 이렇게 이런 분들은 다 이제 진보적인 색채를 가진 젊은 친구들이 많이 공부하고 있는데, 아, 저도 이제 그런 것보다도 그게 무슨 갈증이 있거든요. 왜냐하면 이게 신학적으로 막 부닥쳐요. 그런데 이제 <laughs> 지라르를 공부하고 나서 아, 상당히 이게 마음이 편해졌고, 또 하나는 아, 그 지금 육팔혁명 세대 이후에 이제 셰퍼를 공부하면서 그 시대의 흐름을 조금 더 이렇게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었던 게 이 지라르가 아니었는가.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보는 관점도 좀 저한테 매우 자신 좀 숭고하게 남았고, 또 그것이 이 세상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좋은 다리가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교수님이 쓰신 책은 제가 웬만하면 책 한 분 책을 다 안 읽거든요. <laughs> 이제, 이제 늙어가지고 한두 번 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셰퍼 책이 이게 이제 아마 우리 정일권 선생님 붓다와 희생양 논문, 박사 논문이면서도 나왔던 책이고요. 두 번째 책이고, 이게 이제 그 다음에 이게 아까 리체에 대한 부분, 우상의 화합물에서 이게 정말 재밌게 읽었습니다. 한 번 더 이게 생각할 때는 읽어보시면 돼요. 이게 뭐 어떤, 아, 교수님 글씨가 독특해요. 완전 이런 강의체처럼 하셔서 참 재밌었고, 좀 어려웠던 게 뭐냐면 이제, 이제 이거 르네 지라르 아까 현대 사상가들 대화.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아, 제가 참 무지하다라는 걸 깨달았는데, 워낙 많은 현대 포스트 모던 작가들을 다 이렇게 섭렵하면서 얘기했는데, 뭐, 그러니까 뭐 저도 이제 여기서 슬로터다이크라는 사람도 처음으로 만나고, 그래서 아주 이 책은 좀 어려워요. 머리, 읽으면 이제 머리가 빠끈빠끈하고 한 제 생각에는 조금 이제 사, 공부하지 않았던 분들은 걱정이 된다. 한 두 번, 두 페이지 읽다가 포기하지 않을까 생각해요. <laughs> 아주 다양하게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이제 십자가의 인류학 이런데, 요게 이제 지금 아까 강의했었던 내용 가운데 어떤 뭐 미메시스 이론가 이제 미메시스는 모방이라는, 제가 이제 덕분에 책 읽으면서 많이 배웠던 미메시스, 또 느상, 뭐죠?
르상티망.
르상티망, 야, 이게 프랑스어를 어떻게 합니까? 열심히 찾아보면 폭력이라는 게 미메시스는 뭐, 뭐, 예, 모방. 사실은요, 여러분 잘 모르지만 문화운동 하면은, 어, 우리나라도요, 어, 이게 구십 년대 넘어가지고서 좌파 그 문화운동가들이 만든 그 단체가 미메시스예요, 미메시스.
음.
그래서 미메시스라는 단체가 이제 대부분 우리가 잘 아는 대표적으로 누구를 얘기냐면 서태지, 아, 그 그룹들 이후에 나타나는 그들이 만든 게 이제 미메시스 그룹인데, 그래서 미메시스 책도 이렇게 그때 한참 나왔던 책인데 그게 어떤 건 잘 몰랐는데 이제 지라르를 통해서 얘기했던 이 책이고, 가장 최근에 나온 책이 이제 예수는 반신하다.
아, 그래요?
제가 이 책을 처음 접하면서 아, 이 처음 보고 거꾸로 좀 책을 읽고 있습니다. 거꾸로 책을 읽는데 이게 막 이제 교수님 책 나온, 나올 책이 없던 책인데 안티 왜 예수님 옛날에 오강남 교수라는 분이 있었습니다.
네네.
예수는 신하다 이렇게 하는 책, 제가 그 책 아주 탐독하고 서평도 쓰고 했던 기억이 있었는데, 아, 아주 그래서 이 책이 또 재밌게 읽혀졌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이건 이제 이 교수님 책이고요. 아까 얘기했던 그 사탄이 번개처럼 음, 떨어졌다라는 게 이 책인데, 야, 재밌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거는 뭐 좀 생각하는 분만 읽으면 좋겠다. 제가 책을 잘 소개하지 않는데, 어, 최근에 제가 한 몇 개월 동안 열심히 읽었고, 어, 최근에 이제 그 김진식이라 또 이분이 또 책을 많이 번역하셨어요. 르네 지라르라는 책 오래 나온 책인데 이 지라르의 그 사상을 아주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소개했던 책인 것 같아요. 요즘은 이제. 어, 그리고 이제 이게, 이게, 이게 참 재밌더라고요. 느나르, 르네 지라르의 성서 읽기라고 하는 책인데, 이게 인터뷰한 내용인데 재밌더라고요. 성경을 르네 지라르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여러 성경에 대한 얘기를. 이게 제, <laughs> 그래서 최근에 이제 더 많은 책이지만 지라르 자체의 책들도 다 많이 번역되어 있어요. 엄청나게 번역되어져 있지만, 아, 그것도 다 뭐 되게 오래전에 번역되어 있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처음 알았어요. 최근에 와서 알았고, 그래서 오늘 우리 종교개혁 기념을 맞아서 목사님을 통해서 아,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해서 좀 더 아, 알아보는 게 좋겠다. 그리고 그런 시대 때 우리가 어떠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가. 우리 정말 아, 참 진리를 가지고 사는 우리들이 얼마나 자신 있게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를 지라르를 통해서 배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귀한 강의를 해주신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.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앞에 전체 사진 한번 찍었으면 좋겠습니다. 쭉 나오셔서 잠깐 쓰시면 찍겠습니다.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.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주님, 고맙고 감사합니다. 르네 지라르를 통하여서 기독교가 참 진리고 참 구원의 종교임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특별히 불교 문화권에 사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불교가 희생 염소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참으로 우리가 어떠한 음, 존재인지, 얼마나 거룩하고 복된 존재인지 하나님 다시금 한 사람 르네 지라르를 통하여서 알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, 오늘 강의를 하신 정일 목사님 통하여서 다시금 깨닫게 해주신 것 고맙습니다. 종교개혁의 후예자들로서 이 땅 가운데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정일 목사님도 함께 하시고 또 귀한 이 사역 가운데 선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박수로 한번 감사합니다. 자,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아, 사진 한번 같이 한번 찍었습니다.